네, 안녕하세요. 저 베프리포트 김주영 기자고요. 컴백, 컴백 너무 축하드리고 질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좀 이번 앨범에 특히 공들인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번 앨범 설명을 보니까 뭐 청춘을, 청춘의 한순간을 담았다고 하셨는데 세븐틴의 청춘을 좀 한 단어로 정의 내린다면 어떤 걸로 정의 내릴 수 있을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이번 앨범의 공들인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네, 어, 우지입니다. 어, 이번 앨범은 확실히 가장 공들였던 부분은 계절감을 좀 많이 어, 공을 들였던 것 같아요. 확실히 여름에 나오는 앨범이다 보니까 좀 어, 앨범 자체 내에서 시원한 감을 많이 느끼실 수 있도록 작업을 많이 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드라이브를 하실 때나 그리고 평상시에 굉장히 듣기 좋은 편안한 노래들로 여섯 곡을 다 채워 넣었고요. 그리고 어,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 청춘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저희 세븐틴이 항상 앨범을 만들 때마다 그냥 저희의 지금에 가장 알맞는 모습들, 저희가 지금 가장 하고 싶은 얘기들을 언제나 앨범에 담자라는 어, 그런 각오로 항상 앨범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청춘의 얘기가 나온 건 청춘, 세븐틴의 청춘은 그냥 말 그대로 지금 저희의 그냥 모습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저 앞에 또 공들인 부분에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또 여름이라고 해서 또 마냥 시원한 노래만이 아닌 또 여름 안에서도 굉장히 뭐 시간대마다 또 밤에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외로운 기분이 느껴질 때도 있고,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덥기도 하지만 살짝 어, 좀 따뜻, 아, 뭐 쓸쓸하기도 하고 뭔가 따뜻한 느낌이 나는 노래들도 있고요. 그래서 뭐 여름이라고 해서 무조건 막 시원하고 뭔가 수영장에 마, 나올 것 같은 그런 노래들로만 채워져 있는 게 아니라 여름 안에서 뭔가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곡들이 많이 채워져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한번 들어주시면 정말 어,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민규입니다. 그리고 아까 우지 형이 말한 것처럼 어, 저희가 지금 청, 저희 자체가 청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 저희가 생각하는 청춘이 이번 앨범에 있는 노래 가사 속에 좀 또 묻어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얘기를 듣다 보니까 올여름 휴가 갈 때는 세븐틴의 앨범을 씨디에 꽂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아, 그럴, 그렇게 하시면.
출발할 때부터 너무 신이 날 것 같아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기 기자분 어, 두 분께 차례차례 기회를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일간스포츠 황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청량한 매력 보여주신다고 했는데 이때 데뷔부터 청량한 매력 보여주셨는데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하고 또 버논 씨 부상 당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춤도 추시고 하시더라고요. 빠른 치유의 비결이 뭔지 또 이제 뮤직비디오랑 무대 보니까 좀 다르더라고요. 춤추시는 멤버가. 혹시 부상 때문에 그랬는지도 알려주세요.
어, 어, 네.
네, 지난번 그 전에 청량과 뭐가 다른가?
네.
네, 일단
네.
어, 저희 세븐틴이 그전에는 에너지만 이렇게 넘치고 열정만 가득했다면 이번에는 그 열정과 에너지 속에 조금의 여유가 섞이지 않았을까 하는 네, 그런 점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약간 성숙한 청량미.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여유롭고 좀 보시기에 편안한 네, 그런 무대들 좀 그런 부분들을 보여드리려고 좀 노력했습니다.
네. 음. 네, 뭔가 마냥 튀는 것만이 아닌 뭔가 정제되어 있는 청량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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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우, 어떤 걸까 너무 궁금합니다. 버논 이번에 다친 거 많이 걱정하셨거든요.
네네.
빠른 치유의 비법을 물으셨어요. <laughs> 네.
빠른 치유의 비법은 어, 우선 <laughs> 아, 정말 멤버들이 그 하루에 도가니탕을 세끼 다 챙겨 먹으라고 막 계속 저한테 일렀었거든요.
네. 네.
근데 네, 뭐 도가니탕도 많이 챙겨 먹고 뭐
네. 네. 아, 미국에서 온 버논이 도가니탕 얘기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네. 네.
네, 그리고 그 사실 이게 도가니탕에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걸 먹으라는 건데 이게 칼슘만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이 그 칼슘을 흡수를 할 수 있는 비타민 D도 같이 먹어야 이제 그 영양소를 제대로 네, 챙길 수 있기
네.
실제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셨어요.
때문에 네, 많이 알아봤어요.
어.
빨리 나으려고.
아, 좋은데요.
아,
네, 네.
어. 완벽하게 회복하신 거예요?
아직 완벽하게 회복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네, 무대도 보시면 저도 이제 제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같이 무대를 할 수 있게끔 안무를 좀 조정을 해가지고 제가 중간에 나왔다가 다시 빠졌다가 이렇게 네, 정리가 되었는데요.
음. 음. 네.
근데 우선 걱정해 주신 분들께는 네, 우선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그리고 전 아주 빠른, 빠른 속도로 낫고 있기 때문에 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네, 빠른 시일 내에 완쾌가 돼서 다 같이 네, 좋은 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컴백 이후로 너무 많- 바빠질 것 같은데 그래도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 이제 그동 오 개월 동안의 공백기를 생각해 봤을 때 일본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 앨범도 내고 또 공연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좀 확실히 좀 사람이 넓은 무대로 가면 좀 생각이 넓어지고 여러 가지 많이 깨달음을 얻잖아요. 그래서 좀 일본 활동하시면서 좀 얻었던 그런 깨달음 같은 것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승관 씨의 경우에는 아까 이제 얘기를 잠깐 하셨지만 개인 활동을 계속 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그 공백기 동안에 또 부석순 활동도 하는 등 하여튼 멤버 중에서는 가장 바쁜 지금 일정을 보내시는 것 같은데, 좀 그렇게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새 앨범 준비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없었던 멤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거든요. 좀 어떻게 좀 준비를 해 오셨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민규입니다. 우선은 저희가 공백기 동안 일본에서 활동을 하고 왔는데요.
어, 우선은 정말 많은 팬분들이 저희를 사랑해 주신다는 걸 느꼈고, 어, 깨달음을 얻었다기보다는 뭔가 더 많은 부담감을, 부담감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은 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저희는 저희가 하는 음악이나 무대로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고, 또 어떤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그분들에게 더 어, 발전했다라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을까라는 어, 부담감과 책임감이 좀 더 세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아, 네. 일단 질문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어, 일단은 개인 활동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진짜 팀 활동으로 열심히 어, 무대도 서고 예능에서도 열심히 세븐틴을 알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많이 예쁘게 봐주셔서 좋은 기회들이 와서 진짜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예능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참 새 앨범 준비할 때도 조금 시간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제가 빠지던 부분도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멤버들이 진짜 다독여주고 고생했다고 하고 진짜 너 때문에 진짜 우리 세븐틴이 더 알릴 수 있고 막 더 잘 될 수 있는 것 같다, 너무 기특하다라고 해주는 그런 말에 정말 진심을 느껴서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도 이제 녹화를 하고 왔는데 멤버들이 진짜 아 진짜 너무 반겨주고 진짜 열심히 어 제가 지친 모습을 최대한 좀 위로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더 같이 힘을 내주는 그런 모습에 너무 감사했고 함께 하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거구나 요즘 더 느끼면서 어 뭐 민규 형도 엠씨를 하면서 느끼겠지만 진짜 열세 명이 같이 있었을 때 그런 시너지가 더 요즘 더 감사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우지 민규입니다. 그리고 또 승관이뿐만 아니라 어, 앨범 하면서 열심히 작업해준 멤버들과 또 디에잇 군과 준 같은 경우에는 또 해외에서 스케줄로 또 정신없이 보냈을 텐데 어, 멤버들 한 명 한 명한테 너무너무 고생했다고 또 말해주고 싶고요. 또 앞으로도 정말 열세 명 멤버끼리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언급하셨다시피 활동 초반에 아낀다, 만세, 예쁘다 같은 노래를 청량미를 내세웠던 점이 굉장히 신선하고 좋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후에 이런저런 컨셉을 거쳐왔고, 그리고 이번 어쩌나를 통해서 이런 청량 컨셉을 다시 시도를 하시게 됐는데, 이렇게 하시게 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회귀인데 회귀를 하시게 된 이유 같은 게 특별히 있는지, 그리고 청량미뿐만 아니라 그 멤버들이 자체 제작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신데 음악적인 스펙트럼 같은 것도 많이 달라지고 넓어졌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떤 음악적인 부분을 특히 신경을 쓰셨는지 그 관전 포인트 같은 게 있으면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우지입니다. 네, 청량 컨셉으로 다시 돌아온 이유라고 하면은 사실 저희가 음, 어, 지금 제가 대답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까먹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그, 어, 생각났어요. 그, 뭔가 처음에는 저희가 청량한 모습들이 너무 잘 어울렸고 그런 모습으로 앨범을 냈을 때 저희도 너무 기뻤고 재밌게 활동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어, 계속해서 앨범을 내다 보니까 어, 세븐틴을 얘기했을 때 청량이라는 단어 하나로 저희 세븐틴이 표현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오히려 멤버들끼리도 함께 회의를 정말 많이 하면서 우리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는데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그리고 우리는 더 다양한 걸 할 수 있는 친구들이라는 것을 대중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은 이제 컨셉들을 거쳐오면서 계속 보여드렸었는데, 이 지금 타이밍에서 다시 우리가 이제 청량을 돌아왔을 때 어, 그냥 지켜봐 주시는 캐럿분들이 너무 좋아할 거라고 마냥 생각을 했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데뷔 전인 삼 년 전에 했던 청량의 모습과 지금 삼 년이 지난 저희의 청량은 또 다른다라는 것을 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세븐 청량을 했을 때 어, 세븐틴 청량 정말 잘하지 라고 얘기를 하고, 세븐틴이라고 했을 때는 뭔가 아, 얘는 청량만 하는, 청량만 잘하는 팀이 아니라 정말 다재다능한 팀이구나, 정말 모든 걸 다 소화할 수 있는 팀이구나 라는 모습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또 이런 청량의 모습을 돌아온 것 같고요. 그리고 자체 제작 음악적인 스타일의 관전 포인트. 음, 항상 저희는 뭔가 정말 이제 저와 범규 형이 이제 음악 프로듀서로 함께 앨범을 만들지만 뭔가 저희 둘에게만, 그러니까 범규 형과 저에게만 뭔가 음악적인 그 시야가 고정이 돼 있지가 않아요. 이제 멤버들 전원이 함께 앨범 회의를 참여하고 이번엔 어떤 곡을 했으면 좋겠고 어떤 앨범의 스타일을 갔으면 좋겠고를 정말 너무나 열심히 고민하고 연구하고 회의를 하기 때문에 어 그냥 가장 최근에 나온 앨범들을 들었을 때 아, 이 친구들의 지금 마음이 이렇구나, 아니면 어, 이 친구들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구나를 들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정말 편안하게 있는 그대로 들어주시는 게 관전 포인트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민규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관전 포인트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건데, 어, 우선 에- 여름에 나온 앨범이다 보니까 어, 여름 분위기가 나는 노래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어, 여름에 가- 느낄 수 있는 감정은 마냥 신나고 시원한 느낌뿐은 그것뿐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여- 많은 것들이 저희 이번에 앨범에 있는 여섯 곡 노래 안에 잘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항상 저는 저희 세븐틴 음악의 가사가 어, 좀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맞아요. 많은 분들이 가사를 많이 어, 기억하시더라고요. 참 예쁜 가사가 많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느낀 게 참 멤버들 말도 참 잘하네요.
감사합니다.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그 청량이라는 컨셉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초심을 회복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됐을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감사합니다. 네, 진짜로.
네.
정말 그 얘기를 했습니다.
네.
연습하면서.
네.
마피아 게임을 얘기한 이유가 저희 데뷔 초 때
데뷔 초 때 했던 게임이거든요.
네.
정말 그 좁은 대기실에서 열세 명 다 같이 앉지도 못하는데 그때 했던 마피아 게임이거든요. 아우, 왜 울컥하니. 아무튼 그 마피아 게임이 아 진짜 멤버들 하고 있는데 정말 와 이거 한 진짜 이거 웬일로 하냐.
네.
그래서 저도 계속, 계속 마피아 게임을 하는데 야 얘기를 드리는데 아무튼 그것 때문에도 옛날 생각 나면서 멤버들이 다시 이렇게 합쳐지 뭐 아 그러니까 절대 흩어졌다는 건 아닙니다.
음, 네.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바이브가 엄청 이렇게 up이 되는 모습에 그런 모습에 감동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네. 다시 뭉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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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여러 가지 모습을 보이면서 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그만큼 발전해 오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요.
네, 안녕하세요. 제니스뉴스 변진 기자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질문 두 가지 드릴게요. 그 발매 전부터 프로모션으로 해바라기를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왜 그걸 사용하셨는지 거기에 담긴 특별한 뭐 의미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아까 민규 씨가 계속 가사 얘기를 해주셨고 그 청춘이 가사에 담겼다라고 하셨는데 작사에 좀 참여한 멤버들이 많으니까 조금 더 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일단 어제 브이앱에도 그 해바라기 하나씩 듣고, 들고 계신 걸 제가
네, 맞습니다.
네네.
봤거든요.
네네.
어떤 의미예요, 해바라기?
어, 해바라기는 이제 태양빛을 머금으로써 이제 자라고 한 곳만 바라보잖아요. 이제 저희 캐럿분들이 이렇게 태양이라면 우리 캐럿분들이 저희를 비춰주시니까 저희가 이렇게 해바라기처럼 피어서 여러분만 바라보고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음, 이번에 역조공 이벤트로 그래서 해바라기를 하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질문 주신 게 어, 가사 좀 본인들이 작업을 했으니까 더 애착이 많이 들 텐데 꼭 이 가사 내가 썼지만 정말 마음에 든다 이런 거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멤버들 본인들이 생각하는 저희 앨범에 약간 아, 나 이 가사가 너무 좋다라는 걸 몇 개씩 말해볼까요?
있는 사람 있으면?
네, 한번 직접.
네, 막내, 막내, 네.
저요? 어, 저는, 어, 저는 오히려 그 어쩌나 곡 중에서 그대를 어쩌나라는 가사가 좀 많이 인상
그대는 어떤
그대를
깊었던, 네,
어떤 아,
어쩌나.
그대를 어쩌나.
그대를 어쩌나?
어, 뭔가 저희가 기존의 곡들과는 표현은 다르게 그대라는 가사와 그리고 또 그 어쩌나라는 그 포인트 그 언어가 뭔가 그 한 문장으로 이 곡이 설명이 되지 않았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서 저는 그대를 어쩌나 라는 가사를 좀 네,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그대가 좀 다른 느낌을 주긴 해요. 당신이나 너 이런 것보다.
네네.
네.
네.
네, 저는 제가 쓴 가사는 아니지만 그 같이 이제 가사 쓸 때 있었는데 들으면서 오 했던 게 너는 내게 유일한 어쩌나. 이게 유일한 어쩌나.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유일한 그 고민의 존재인 거죠. 그러니까 너는 정말 나한테 참 고민이구나. 널 어쩌나 약간 이런 느낌이 참 쓰면서 와, 이분들은 천재신가?
음. 오.
세븐틴 대단해요.
네.
약간 이 생각 들더라고요.
약간 그 짝사랑하는 누군가한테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친구한테 그냥 전하면서 은어처럼 제가 내 어쩌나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아, 맞아요. 아, 정말 네, 맞습니다.
네, 내 유일한 어쩌나.
어, 그리고 저는 제가 <laughs> 오늘 말이 굉장히 많네요.
네. 아, 좋아요, 민규 씨. 네.
저는 어쩌나 가사도 너무 좋지만 우선은 저는 우리의 새벽은 낮보다 뜨겁다 라는 노래에 정말 제목과 똑같은 가사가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우리의 새벽은 낮보다 뜨겁다라는 가사가 있는데 어, 정말 세븐틴을 표현하기에 너무 좋은 가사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항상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새벽에 연습을 하게 되고 작업도 새벽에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새벽이 이 더운 여름의 낮보다 더 열정적이고 뜨겁다라는 뭔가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네. 네. 밤을 새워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던 앨범이기도
네.
네.
하고요.
실제로 이제 뮤직비디오 티저가 나왔을 때가 새벽이었는데 저희 그 새벽에 이제 안무 연습 때문에 못 봤어요, 티저를.
네.
그래서 진짜 우리 진짜 새벽이 뜨겁다, 나쁘다 하면서 곡 제목처럼 가네.
네.
그래서 티저 반응 뭐 그런 것도 되게 궁금했는데 그것도 이제 그걸 볼 겨를도 없이 열심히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멤버들이 밤을 새워 이렇게 준비한 앨범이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한데 버논 또 할 얘기 있어요?
아, 네. 그리고 해바라기에 대해서 또 덧붙여드리고 싶은데, 네, 호시 형이 아까 얘기한 말도 물론 맞고, 그리고 그 해바라기의 다양을 찾아보니까 다양한 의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냥 보시는 분들마다 그냥 각자의 그 다양한 의미 부여들을 하셔도 네, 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스타뉴스 이종호 기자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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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노래 정말 좋게 잘 들었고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이제 청량돌, 뭐 자체 제작돌, 뭐 이런 수식어들이 많은데 이번 활동을 통해서 대중에게 뭐 듣고 싶은 평가라든지 뭐 새로운 수식어 같은 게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디노입니다. 어, 저희들끼리도 자주 연습하면서 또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꾸준히 열세 명이서 발전하자, 성장하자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번 앨범을 또 통해서 어, 세븐틴은 꾸준히 성장하는 아이돌, 세븐틴은 꾸준히 발전하는 아이돌이라는 수식어가 붙는다면 저희도 뭔가 더 힘이 되고 어, 뭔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꾸준돌. 네, 꾸준돌, 여전돌.
네, 아, 꾸준돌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자, 또 있어요? 다른 멤버들?
도겸이 형이 또,
아, 네.
네, 도겸.
아, 슈아 씨 있나요? 아, 도겸이 형.
어, 도겸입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세븐틴의 음악 기대해 주시고 계신데 이 한마디 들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역시 세븐틴. 네, 이 한마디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정말 좋은 음악을 하는 친구들 이렇게 또 말해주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인터뷰 중에도 나왔지만 밤을 새워 정말 멤버들 열세 명 모두가 마음을 모아서 준비한 앨범이니까 역시 세븐틴 얘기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의 내공이 있는 팀들이니까, 팀이니까요. 자, 우리 그리고 기자분께 마지막 질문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톱스타뉴스 김효진 기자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오월 이십육일에 데뷔 삼 주년을 맞았었어요.
네. 네네.
이제 세븐틴이 이렇게 데뷔 삼 주년이 오기까지 되게 인기가 좀 꾸준했었잖아요.
그런 이 세븐틴만의 롱런 비결과 그리고 새 앨범을 발, 그러니까 삼 주년 이후 새 앨범을 발매하게 된 소감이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버논 씨 이번에 방문교사에서 언어 영역 과외 선생님 맡게 됐는데 어떻게 맡게 됐는지 네, 소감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롱런의 비결, 데뷔 삼 주년 롱런의 비결.
네, 에스쿱스입니다. 어, 저희가 항상 어, 자신 있어하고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저희 열세, 열세 명이 정말 팀워크가 좋고 사이가 좋은 건데요. 그게 아마 시간이 갈수록 더 좋아지고 저희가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도 서로가 서로를 채워주면서 그런 부분을 이제 팬분들이나 대중분들이 좋게 봐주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는 무대에는 정말 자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춤이든 음악이든 뭐 다양한 분야에서 뭐든지 어, 최고가 되고 싶고 최고라고 생각하고 항상 무대를 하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 때문에 좋아해 주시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열세 명이 다 같이 음악 욕심이 너무 커가지고 이제 그 음악 욕심이 계속 성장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더 다양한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더 다양, 다양한 음악들을 좋아해 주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저희가 그래서 롱런 할 수 있, 아, 롱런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죠. 네, 어쨌든 지금까지 네, 그럴 수 있었던 것 같고, 앞으로도 저희가 멤버들이 욕심이 너무 많아서 더 이제 좋은 음악들을 많이 들려드릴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 도겸입니다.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저희가 할 수 있었던 거는 정말 저희 캐럿분들과 저희 세븐틴이 함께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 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사랑받은 만큼 저희가 앞으로 더 좋은 에너지, 좋은 많은 사랑을 여러분들께 돌려드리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 마음 참 예쁩니다. 그리고 버논 과외 선생님, 언어 영역이라고요?
네.
어떻게 맡게 된 거예요?
네. 어, 원래는 이제 제가 영어를 할 줄 아니까 영어만 가르치려고 얘기가 나오다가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래도 그 국어 과목이 좀 이해가 잘 됐던 기억이 있어서 이 프로그램을 제가 하게 되면서 저도 같이 그 공부를 하고 싶다는 마음에 네, 그렇게 그 언어 영역을 과외 선생님으로서 맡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조금 네, 부담스러운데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네, 같이 좋은 수업할 생각입니다.
네. 책도 많이 읽어봐야겠어요.
네, 그렇죠. 자료 준비도 열심히 하고. 네.
네, <laughs> 버논의 새로운 모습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질문이 많아서 질문 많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간 관계상 저희가 질의응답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엠씨 권한으로 추가적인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요즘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이번 활동도 욕심 많은 멤버들이고 열심히 했으니까 일 위 기대 안 할 수 없는데 만약에 일 위를 한다. 공약 혹시 있을까요?
아, 네.
쿱스 형이 대표로 그
어, 네, 무더운 여름 저희 세븐틴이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만약에 일 위를 하게 된다면 어, 저희 캐럿분들께 아이스크림을 시원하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야.
아, 근데 캐롯의 범위가 어디까지예요?
어, 이제
어,
음, <laughs>
가입을 빨리 하, 하려고.
저희가 음악 방송에
저, 저희, 저희를 찾아주시는 모든 캐럿분들께
<laughs> 네.
네,
네.
어, 네.
마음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캐럿분들에게 다 싶지만
네. 다 맞아요.
맞아요.
네, 드리고 싶죠.
네, 네.
저희가 또 금전적인 문제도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니, 죄송합니다,
농담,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재밌으려고 그랬는데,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조금 더 귀여워요.
아,
재밌으려고, 네, 진짜, 제 진심, 네,
네네.
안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재밌으려고. 아, 죄송합니다.
뭐라는 거야?
재밌으려고 그랬어요.
진짜 네.
죄송합니다.
그럴 때 디노가 한마디 해야죠.
네, 한마디 해야죠.
네.
뭐라는 거야?
아, 네, 이럴 때
네, 이렇게, 네,
네.
네,
어, 용법을 정확하게 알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야.
네, 네. 딱 이 상황일 때 쓰시면 되고요.
<laughs> 네.
오,
자, 오늘 이렇게 함께 얘기 나누면서 아이스크림 얘기도 했지만 정말 이렇게 만나는 것만으로 마음의 청량감을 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기자분들 잘 안 웃으시는데 오늘 이렇게 미소를 머금고 계신 모습이 참 <laughs> 보기가 좋았습니다.
네.
자, 일 위 공약 꼭 지켜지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어, 마지막으로 찾아와 주신 기자분들께 인사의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무더운 여름 이렇게 저희 세븐틴 Showcase에 찾아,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정말 발전되고, 어, 성실하고 겸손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어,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처음 시작을 기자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인사드릴까요? 한, 할 말 있어요?
네.
아, 말씀하실 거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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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질문들을 들어보면서, 어, 그냥, 어, 뭔가 기본적인 질문이 아니라 뭔가 저희를 관심을 가져주시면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서, 아, 저희를 많이 아- 알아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계셨구나, 뭔가 그런 기분도 들면서,
네.
네.
네, 굉장히 좀 감- 영광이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저는 어느 때보다 또 이번 활동이 기대가 되는 게 이번에 이렇게 처음 무대를 기자님들께 보여드렸는데 어, 기자회견 할 때마다 이제, 이제 질문을 많이 받았었는데 오늘은 특히나 이 어쩌나는 굉장히 우리 기자님들이 너무 많이 질문을 해주셔서 정말 감동이었어요, 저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 이번 활동 좀 잘 되지 않을까 하는 네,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인사를 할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자, 아직 돌아가시지 않고 우리 마지막 곡 남아있으니까요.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이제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맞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조금 실수가 있는 모습도 참 귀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순수하고 예쁜 모습인데요. 서로를 아끼는 모습도 참 아름다운 세븐틴 멤버들입니다.